본문 6 볼게요. 자, standing. 서 있는 것이죠. 근데 in the middle of 하면 무엇의 한가운데. 자, 우리 전시회 복도가 되겠네요. 홀. 전시회 홀의 한가운데에 서 있으면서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시작하죠. 무엇 하면서. 근데 그러고 나서 또 부연 설명이 분사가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은 요거는 이제 surrounded, 둘러싸이는 거죠. 무엇에 의해서 둘러싸입니까? 한국의 예술 작품으로요. 한국의 예술에 의해서 둘러싸이면서 전시회 복도 한가운데 서 있으면서 이렇게 되겠죠. 둘러싸이는 거는 내가 둘러싸이는 거니까 PP고 서 있는 건 내가 능동으로 서 있는 거니까 standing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자, 우리 could not stop ing 또 나왔네요. 무엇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내가 간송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He was an amazing person. 아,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He did not collect art. 예술을 collect하지 않았어요. 무엇을 위해서? For his personal, 개인적인 어떤 enjoyment, 즐거움. 요것을 위해서 모은 것이 아닙니다. He did it. 그는 그것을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바로 지키기 위해서요. 한국의 문화적인 정체성이죠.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무엇 동안에요? During 다음에 우리 명사 나오면 무엇 동안이죠? During the harsh Japanese colonial period. 그 힘든 일본의 식민지 시기가 되겠네요. 그 시기 동안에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가 그걸 한 거예요. 누가 무엇한 이후에가 되겠네요. After Korea regained. 자, 다시 얻은 거죠. 무엇을요? Its. 그 한국의 independence, 독립이죠. 독립을 다시 찾고 나서 그는 멈추었습니다. 예술을 수집하는 것을요. 우리 stop 다음에 ing 하면은 무엇 하는 걸 멈추다죠. 자, 그래서 예술을 수집하는 걸 멈췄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He knew. 그는 알았기 때문이죠. 뭘 알았어요? It would safely remain in Korea. 그 예술 작품들이 이제는 어떻게 할 거라서 안전하게 한국에 남아있을 것을 알아서 멈췄다 이거죠. 자, 우리나라의 가장 안 좋았던 시기 동안에 한 사람이 무엇 할 수 있었습니까? 지킬 수 있었어요. 무엇을요? 한국의 국가적 정신을 그리고 자부심을, 이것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Thanks to him. 자, 덕분에죠. 그 덕분에요. We're still. 우린 여전히 무엇 할 수 있습니까? Able to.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요? Essential part. 자, 아주 본질적인 부분이죠. Essential 한 본질적이네요. 그래서 자, 한국 문화의 본질적인 부분을 우리가 여전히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부연 설명이 나오네요. 보면은 자, founded 하면은요. 우리 found가 동사 원형이 found인 경우에는 이거 설립하다죠. 자, 어떻게 설립이 되면서 이때는 앞에 이제 being이 생략되는 거죠. 우리 분사구문이 pp로 시작하면 앞에 being이 생략된 겁니다. 무엇 되면서 태만 바뀌는 거죠. 수동으로. 1938년에 설립이 되면서 이 간송 아트 뮤지엄은요. 무엇이 됐습니까? 한국의 최초의 자, 사립 미술관이네요. 사립의 박물관이 되었습니다. 간송이 그것을 만들었을 때 he named it. 무엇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보화각이라고 지었대요. 자, 우리 name 같은 경우에도 name A, B 이런 구조죠. 무엇을 무엇라고 이름 붙이다. 이렇게 바로 as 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요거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자, 그는 그 빌딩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무엇으로써요? 바로 장소로서요. 자, 근데 무엇을 하는 장소인지가 이렇게 수식이 나왔는데 저장할 장소죠. 모든 중요한 문화적 품목들을 저장할 장소로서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그게 어떤 것이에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네요. 그렇다면은 주어가 동사하는 아이템 이렇게 될 텐데 자, 그가 over the years 수년 동안이죠. collect 했었던, 여기가 지금 비어 있죠. 그래서 그가 이전에 수년간 수집을 했었던 그것을 저장하기 위한 장소로서 나중에 사용을 한 거죠. had pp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가 이전에 수집했었던 그 모든 문화적 아이템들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보관할 수 있는 장소로서 그 건물을 사용을 했어요. 자, 간송은 1962년에 죽었고요. 이 기관은 was renamed. 무엇이라고 이름이 다시 붙여졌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요.
Rename A, B. A를 B라고 다시 이름 짓다인데 A의 입장에서 수동이 되면은 A가 rename 됩니다. 그런데 무엇으로는 그냥 바로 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장소는요, 다시 이름이 붙여졌어요. 무엇으로요? 바로 간송 Art Museum으로요. 언제? 1966년에. 그 museum은 이제요, 자, hold 가지고 있습니다. 대략 5,000개의 아이템을요. 뭘 포함해서요? 12개의 한국 국보를 포함해서요.